10. 사고방식에 대한 몇 가지 생각. 에고의 첫 번째 방어선은 우리를 특정한 감정 패턴에 가둬놓는 것입니다. 이 패턴의 목적은 우리가 너무 바쁜 나머지 감정을 살필 주의력이 남아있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에고는 우리의 관심이 특정한 세부사항에 집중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결코 뒤로 물러나 큰 그림을 보고 다음과 같이 자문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왜 이러고 있지? 왜 똑같은 일을 계속하면서 언젠가는 다른 결과를 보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지? 수천 년 동안 똑같은 일을 했는데 다른 결과를 얻지 못했다면 이제 뭔가 다른 일을 해야 할 때가 아닌가? 감정적인 딜레마를 깨어버리는 열쇠는 감정이 어떻게 우리와 다른 사람들 간의 분쟁이나 우리 내면의 불행을 초래해서 우리를 제한하는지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입니다. 에고의 영향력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열쇠는 우리의 인식을 높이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막는 것이 에고의 주된 전략입니다. 에고는 항상 우리를 잠재우려 하고 일단 잠재우고 나면 우리가 깨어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잠들었거나 잠재의식 상태라고 말할 때 당연히 우리가 육체적으로 잠들어 있거나 혼수 상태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실제로 의식하고 있다는 일반적인 정의에서는 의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결과가 어떨지는 진정으로 의식하지 못하고 있으며 우리 외부의 조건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내면의 자유를 찾을 수 없습니다. 에고는 감정적인 함정이나 패턴을 만들 때 우리의 생각을 통제하는 일련의 패턴도 만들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생각의 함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에고는 생각을 멈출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일정한 테두리 안에 유지하려고 합니다. 우리 생각은 무한 반복하며 한 트랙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축음기 바늘과 같습니다. 에고는 마음속의 상자, 즉 멘탈 박스를 만들어서 우리가 그 상자의 범위를 확장하거나 도전하는 상상과 질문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에고는 우리가 그 상자를 벗어난 생각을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인류가 진보하기 위한 토대가 바로 그 상자를 벗어나서 생각하려는 우리의 의지입니다. 만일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 상자에서 벗어나서 생각해야 합니다.
천문대 안에서 자라서 망원경을 통해서만 하늘을 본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사람은 망원경의 제한된 시야를 통해 볼 수 있는 한 조각의 작은 하늘만 보았습니다. 망원경을 옮길 수는 있겠지만 결코 완전한 하늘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밖으로 나가서 완전한 밤하늘을 보면서 경험할 수 있는 아름다움에 정말로 감탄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망원경으로 볼 수 없는 밤하늘이 있다고 생각이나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전체 삶의 아주 작은 한 조각만 보며 성장했습니다. 외부의 파워 엘리트와 내면의 에고는 우리가 전체론적인 그림을 보고 각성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생각을 한정된 멘탈 박스 안에 가둬놓기를 원합니다. 파워 엘리트는 숨어 있어야만 대중을 통제할 수 있고, 에고는 숨어 있어야만 개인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숨어 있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엘리트와 에고를 모두 숨기고 있는 상자를 벗어난 생각을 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감정적인 베일에 특정한 층들이 있듯이 우리의 생각을 제한하는 여러 층이나 베일도 있습니다. 두 가지 형태의 사고. 구체적인 베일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사고 과정 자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악의 근본적인 원인은 국소성 혹은 분리의 환영이며 이 환영은 상응하는 사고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소성의 환영에서 비롯되고 이를 지지하는 어떤 유형의 사고가 있습니다. 에고의 목표는 우리가 국소성의 바탕을 둔 멘탈 박스를 창조하게 만들어서 그 박스 안에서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두뇌에는 두 개의 반구가 있고 두 가지 다른 사고방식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좌뇌는 지적이고 분석적인 사고의 자리인 반면 우뇌는 직관적이고 전체론적인 사고의 자리입니다. 좌뇌는 세부적으로 보고 우뇌는 큰 그림을 봅니다. 분석적 혹은 지적인 사고는 본질적으로 직관보다 더 제한된 것입니다. 나는 직관이 뇌의 오른쪽 반구에서 생산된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나는 직관이 육체적인 두뇌로 설명되거나 제한될 수 없는 능력이라고 봅니다. 나는 직관을 사고의 한 형태로 부르지 않기를 제안합니다. 서양에서 사고라는 단어는 지적이고 분석적인 과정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직관은 다양성 이면의 연관성과 근본적인 통합성을 보도록 맞춰진 보다 전체론적인 경험입니다. 지성은 차이를 구분하고 분류하고 조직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맞춰져 있습니다. 지성은 생각하고 분석하는 반면 직관은 보거나 통합합니다.
지성이 뭔가 잘못되었거나 직관이 지성보다 낫다고 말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우리가 각각의 활동의 장단점에 대한 인식을 높여서 악과 이 활동들의 관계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을 초월하려면 직관과 지성을 겸비해야 하며 균형 잡힌 자세가 필요합니다. 직관은 큰 그림과 연관성을 보기에는 좋지만 세부 사항에 집중하기에는 좋지 않습니다. 직관이 더 발달한 사람들은 보통 삶의 실제적인 측면을 잘 챙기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지적인 사람들은 세세한 것은 잘 다루지만 더 큰 그림을 보지 못합니다. 흔히 동양은 전통적으로 우뇌 사고가 더 많아서 생활 수준은 낮았지만 삶에 대한 만족도는 더 높았다고 합니다. 서양에서는 좌뇌 사고가 더 많아서 대단히 높은 수준의 조직을 가지고 있지만 일반적인 행복 수준은 더 낮습니다. 정확히 서양은 좌뇌 사고에 너무 지배되어 왔기 때문에 에고가 어떻게 이런 형태의 사고를 이용하여 사람들이 국소성 너머를 보기가 매우 어렵게 만드는 멘탈 박스를 설정하는지 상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소성은 우리를 분리에 집중하게 해서 무엇이 우리를 통합하는지 간과하게 합니다. 또한 지적인 사람들은 차이에 집중합니다. 이 말은 지적인 사람들이 나쁘다 라거나 에고나 국소화가 반드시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성만으로는 국소성의 환영을 극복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뜻입니다. 국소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직관을 이용해서 우리를 통합하는 것이 무엇인지 전체론적인 비전을 얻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지성을 이용해서 개인적인 분쟁, 집단 간의 분쟁, 국제적인 규모의 분쟁을 해결하는 일에 그 비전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단적인 관계에서 깨어나고 우리의 각성이 실제 영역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전체론적인 사고와 세부적인 사고 사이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성이 우리의 삶, 특히 악에 대한 접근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성은 차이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에고가 아주 쉽게 국소성의 현실을 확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성에만 의존하면 서양 문명이 그런 경향이 있듯이 결코 국소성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지성은 우리를 이원적인 멘탈박스 속으로 집어넣을 수는 있지만 멘탈박스에서 꺼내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집단적인 관계에서 벗어날 방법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말에 대한 몇 마디 말. 이제 이 책의 경계선에 도달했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을 일깨우는 데 도움이 될지 아니면 여러분의 기존 세계관을 더 확고히 할 뿐인지 결정하게 될 경계선 말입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이 책에서 읽는 것이 말이라는 데 있습니다. 단어가 꼭 국소적인 것은 아니지만 각각의 단어는 구분되고 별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고는 단어를 사용해서 쉽게 국소화된 관점을 강화하거나 확정할 수 있으므로 우리를 분쟁에 갇혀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국제적인 협상을 살펴봅시다. 두 나라의 대표가 평화를 위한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있지만 그들이 사용하는 유일한 도구는 말입니다. 애초에 무엇이 그들을 갈라놓았을까요? 반드시 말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말이 한 부분을 차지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서로 어떤 불만이 있든 그것은 말로 표현되기 때문에 인간이 가진 모든 분쟁의 주된 요소는 말입니다. 말을 사용하는 다른 방법, 분쟁을 증가시키지 않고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만일 지성에 이끌린 말만 사용하도록 허용한다면 우리는 분쟁을 줄이지 못합니다. 지성은 차이를 분류하는 데 맞춰져 있고 말을 사용할 때 지성은 말을 이용해서 차이를 묘사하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악을 초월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없습니다. 말을 사용할 때 지성은 문자적인 의미를 보고 그 의미를 넘어서지 못합니다. 과학과 정치계에도 이런 사례가 많지만 종교계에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지성에 기반을 둔 종교는 1차적인 분쟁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